안녕하세요. 건강만세입니다. 양파 이렇게 드시면 신장과 간이 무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양파가 어떤 분에겐 보약이 되지만 어떤 분들에겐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양파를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비밀, 누가 조심해야 하는지, 그리고 양파에 숨겨진 효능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 좋아하시는 분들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양파는 혈액순환과 면역력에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지만 다른 음식과 함께 먹을 때 신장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어르신들께서는 양파와 궁합이 맞지 않는 몇 가지 음식을 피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럼 신장을 지키기 위해 주의해야 할 조합을 함께 알아볼까요? 1. 양파와 너무 짠 음식의 조합. 양파와 짠 음식, 예를 들어 젓갈, 장아찌 등을 자주 함께 드시면 혈압이 높아지고 신장에 부담이 커질 수 있어요. 신장은 우리 몸에서 혈액을 걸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과도한 염분은 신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양파는 심혈관 건강엔 좋지만 짠 음식과 함께할 때는 신장 건강에 무리가 될 수 있어요. 드실 때는 염분이 적은 양파 요리를 준비하시면 좋겠죠? 2. 양파와 고단백 음식의 과다 섭취. 고기를 많이 드시는 분들은 양파와 고단백 음식을 함께 과하게 섭취하는 것도 피하셔야 해요. 양파는 소화를 돕지만 고단백 음식은 소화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에게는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어요. 양파와 고기를 함께 드실 때는 신장을 위해 적당량만 드시는 것이 좋아요. 3. 양파와 너무 단 음식의 궁합. 양파와 함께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은 피하셔야 해요. 너무 단 음식은 혈당을 올리게 되고 이는 신장에도 무리가 됩니다. 간혹 건강에 좋다고 생각해서 양파를 다양한 단 음식과 함께 드시는 경우도 있지만 신장 건강을 생각한다면 피하는 것이 좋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조합만 기억하셔도 신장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양파는 적당히 조리해서 드시면 큰 도움이 되니 건강한 섭취법으로 늘 건강 유지하시길 바라요. 양파는 건강에 좋은 음식이지만 다른 음식과 함께 먹었을 때 간 건강을 더욱 잘 지킬 수 있답니다.
자, 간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 양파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과 그 섭취법을 알아볼까요? 1. 양파와 마늘의 조화. 양파와 마늘은 함께 먹으면 간 건강에 아주 좋은 콤비예요. 마늘은 간의 해독 작용을 도와주고 양파는 혈액순환을 촉진해주거든요. 마늘을 적당히 다져서 양파와 함께 볶아 드시면 향도 좋고 영양도 듬뿍 담긴 요리가 완성됩니다. 이 조합은 특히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돼요. 건강한 간을 위해 이 두 가지를 자주 활용해 보세요. 2. 양파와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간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주는 채소랍니다. 양파와 브로콜리를 함께 넣고 살짝 데치거나 볶아서 드시면 색다른 맛을 느낄 수 있어요. 브로콜리의 아삭한 식감과 양파의 달콤함이 어우러져 정말 맛있답니다. 이 두 가지 채소는 함께 드시면 간 건강을 더욱 챙길 수 있어요. 3. 양파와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 연어나 고등어 같은 오메가3 지방산이 많은 생선은 간 건강에 좋습니다. 양파와 함께 생선을 구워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양파를 얇게 썰어 생선 위에 올리고 레몬즙을 살짝 뿌리면 상큼한 맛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양파와 생선을 함께 먹으면 간 건강을 지키면서 맛도 챙길 수 있답니다. 4. 양파와 해조류. 미역이나 다시마 같은 해조류는 간의 해독 작용을 도와주는 훌륭한 음식이에요. 양파와 해조류를 함께 넣고 국을 끓이면 시원하고 건강한 국물이 탄생합니다. 특히 해조류는 체내 노폐물 배출에도 도움을 주니 간 건강을 위해 꼭 챙겨 드세요. 이렇게 양파와 함께 먹으면 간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다양한 음식들이 있답니다. 간이 건강하면 몸이 훨씬 더 가벼워지니까요. 맛있고 건강한 음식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간을 지켜보세요. 양파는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좋은 효능을 가진 건강식품이지만 모두에게 같은 효과를 주지는 않아요. 어떤 분들에게는 양파가 약이 되고 어떤 분들에게는 독이 될 수 있답니다. 양파가 어떻게 다른 영향을 미치는지 함께 알아보아요. 양파가 약이 되는 사람. 1. 건강한 간을 가진 분들. 양파는 간 기능을 돕는 성분이 많아요. 특히 간이 건강한 분들은 양파를 통해 해독 작용을 촉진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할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은 양파를 많이 드셔도 문제없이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 2. 혈압이 정상인 분들. 양파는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요. 혈압이 정상인 분들은 양파를 드시면 심혈관 건강에 좋고 면역력도 높여주죠. 양파를 생으로 먹거나 볶아서 드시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3. 비타민과 미네랄이 필요한 분들. 양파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요. 그래서 영양이 부족한 분들, 특히 노년기 어르신들께는 좋은 음식이 될 수 있습니다. 양파를 자주 드셔서 필요한 영양소를 챙기세요. 양파가 독이 되는 사람. 1. 위장이 약한 분들. 양파는 매운 성분이 있어서 위가 예민한 분들에게는 자극이 될 수 있어요. 위염이나 위장병이 있는 분들은 양파를 많이 드시면 속이 불편해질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해요. 이러한 분들은 양파를 잘 익혀서 드시거나 소량만 섭취하시는 게 좋답니다. 2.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 신장이 약한 분들도 양파를 조심해야 해요. 양파의 특정 성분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신장 건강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양파 섭취를 줄이는 것이 바람직해요. 3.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 일부 사람들은 양파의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수 있어요. 만약 양파를 먹고 피부 발진이나 가려움증이 생긴다면 양파가 독이 될 수 있으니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해야 해요. 양파는 우리 몸에 많은 이점이 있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르게 작용할 수 있답니다. 그러니 자신의 몸 상태를 잘 알고 양파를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건강한 양파 생활로 모두가 행복하길 바랄게요. 양파는 정말 매력적인 식품이에요. 여러 가지 건강 효능이 있어서 우리 몸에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 양파가 왜 이렇게 좋은지 함께 알아볼까요? 1. 면역력 강화. 양파에는 항산화 물질과 비타민C가 풍부해요. 이 성분들은 우리 면역 체계를 강화시켜주는데 감기나 각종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줍니다. 그래서 겨울철에 양파를 자주 드시면 감기에 걸릴 확률이 줄어들어요. 2. 혈액순환 개선. 양파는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는 성분이 많아요. 혈액이 잘 흐르면 심장 건강도 좋아지고 다리의 저림이나 부기도 줄어들 수 있답니다.
특히 어르신들께서 자주 겪는 문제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되죠. 3. 간 건강에 도움. 양파는 간 기능을 돕는 데에도 효과적이에요. 간은 우리 몸에서 해독 작용을 하는 중요한 기관인데 양파를 먹으면 간의 해독 기능이 좋아진답니다. 간이 건강해야 우리 몸이 건강해지니 꼭 챙겨 드세요. 4. 소화 촉진. 양파는 소화 효소의 분비를 도와주기 때문에 소화를 원활하게 해줘요. 특히 기름진 음식을 드신 후에 양파를 함께 드시면 속이 편안해질 수 있답니다. 양파와 함께하는 식사가 더욱 즐거워질 거예요. 5. 항염작용. 양파에는 항염증 효과가 있어서 몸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관절염이나 염증성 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는 더욱 도움이 될 수 있답니다. 6. 피부 건강. 양파에는 피부에 좋은 성분들이 많아요. 양파의 항산화 성분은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해주고 노화 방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양파를 먹고 피부 건강도 챙겨보세요. 이렇게 양파는 우리 몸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 식품이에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으니 매일 조금씩 챙겨 드시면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을 거예요. 양파와 함께 행복한 건강 생활을 만들어 가세요. 오늘 양파에 대한 여러 가지 효능과 주의사항을 알아보셨는데요. 양파는 정말 다재다능한 식품이에요. 건강한 삶을 위해 적절히 활용해 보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과 더 많은 과학적 출처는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 앞으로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